오늘 화천면 전 종목 우승을 하는 겁니다. 오늘 할 수 있어요. 예. 족구 오늘 이렇게
우리 남면 면민의 필승을 위하여!
여기 이제 또 회장님이시고 우리 회장님도 아니잖아. 여기
아니 회장님, 화면 회장님 왜 여기로 왔어요?
말을 못했는데.
족구 첫 번째 예선 경기 부촌의 기권으로 북방면 승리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족구 경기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화천면 서면 족구 경기장으로
얼굴 좀 보여주세요.
저 닭이 안 주셔요.
족구 경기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화천면 서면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수단께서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라운드 골프 다섯 사람인데. 아니 일단 이제 마시고. 네. 뭐 이 박사님도 한번 해보세요. 그래가지고 그냥 그
다 모자르지? 자, 아저씨 이거 밥 드려야 되겠다. 나는 안 먹어.
아니, 내면 제일 많이.
혼나세요. 아닙니다.
제가 문자는 좋지 않은 걸 많이 보내서.
아이고, 아이고, 아닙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우리 아버님하고 같이 근무 시키는
아이고.
약해 힘이 약하다는 얘기를 했는데 내년 삼선에서 힘을 팍 채웠을 테니까 한번 해보라고. 뭐 위원장 맡아가지고 한번 네, 이거 저 내가 먼저 문자로 또 드렸는데 김 의원이 좋아서가 아니라 우리가 보수가 살아야 이 나라가 살아. 그래서 내가 꼭 돼야 된다고.
아까 어쩐지 이쪽에서 박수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아니, 난 다른 거 진짜 이렇게 바꿔주는데 의원들가
지난번에 우리 아이고, 반갑습니다. 예.
잘 만들어 보십시다.
알겠습니다.
열심히 하세요. 저는 그 유튜브로 국정감사가
아유,
네, 그러니까 아주 상당히 아주 감명 잘 봤어요.
저 양반이
표를 아마 한 150표는 맞을걸?
아유, 안녕하세요. 저쪽에서 나오시. 아이, 좋다. 뭐 입자.
저기 내촌소 같은 식구 아니야?
개인이
아직 대낮인데 막 뺏기면 어떡해.
대낮에 뺏기지 언제?
오, 좋다.
와, 여자분 같으셔. 너무 이뻐.
야, 사진 하나 찍어, 사진 하나.
사진.
아니, 아니.
단체 사진 한번 더. 자,
국회의원님.
자, 선배 한번 모여. 다시 한번.
다시 찍어.
자.
저는 오늘 서면이 더 좋아요.
서면이 좋죠?
아니, 오늘 카메라맨이 오늘 서면만 비비 노네.
예.
서면. 저도 찍어주세요.
예, 다 바뀝니다.
장미 이쁜 짓 좀 쳐. 자, 우리 저 회장님. 회장님 이렇게 모여 건배제, 건배, 건배. 맥주, 맥주, 맥주.
아, 맥주 사와야지.
회장이.
아유, 뭘 맥주 지금
맥주. 자, 회장님 따라드리고.
이걸로 건배하죠.
빨리 따, 아이, 바보야.
다른 거 없어.
보내드릴게.
자, 찍으세요.
자, 회장님 건배제. 아유, 장미야.
네, 기다리세요.
자, 회장님 건배제. 자, 우리 저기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짧게, 짧게, 짧게. 와, 먼저. 짧게 화이팅.
아, 우리 저 재춘 홍천군
예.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또
지금까지 살아온 게 가장 멋있게 즐겁게 다 같이 위하여!
또.
아, 좋네요, 진짜.
서면이 저기 1등이다.
네.
악수!
서면 완전히 분위기상 받아야 되겠네요.
네, 서면이, 서면이. 우리 고모님 한 말씀.
저기요. 저는요, 오로지 김진태 의원 삼선을
예! 환영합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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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예.
감사합니다.
요즘요. 우리 좋은 같은
자, 힘차게 외쳐.
삼선을
위하여!
삼선을
위하여.
아니
자, 박수!
저 신회장, 위원장님, 위원장, 삼선이 뭐야? 삼선만 되면 국고위원장, 법사위원장, 아니, 뭘 몰라. 아, 내가 얘기하잖아.